허리 환자 벌레가 얌전히 누워있지 않고 겟앰프드를 하는 이유. 혁명적인 세팅이 완료되었기 때문이다. 이것은 벌레의 책상. 그리고 이것은 벌레의 벽. 이건 침대다. 이번에 벌레는 세간의 신문물, 모니터암이라는 것을 약 이만 원이라는 거액을 들여 장만하였는데, 이 인류 역사상 최고의 발명품을 요런 식으로 책상에 달아놓으면 누워서도 겟앰프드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다. 벌레는 오늘 자유채널 시민들과 맞짱을 뜨며 new 세팅을 시험해볼 속셈이다. 분명 누워있어야 할 벌레가 겟앰프드 접속한 것을 보고 놀라 기절한 동키. 오해하지 마라. 고수일까봐 쫄아서 신상을 검색한 것은 절대 아니다. 겁도 없이 벌레에게 삭발전을 신청하는 금현무 짜바리 동키. 제 아무리 벌레가 환자라지만 이런 자유채널 양민 정도는 누워서도 제압이 가능하다고 본다. 한 가지 애로사항이 있는데 누워있다 보니 손가락 포지션이 마냥 편하지는 않아 평소에 밟는 현란한 오리지널 벌레 스텝을 밟지 못한다는 것. 그런 고로 오늘은 스텝 안 밟아도 되는 말뚝 날먹 위주로 가겠다. 좋다. 희준이는 빨리 삼만 원 갚도록 해라. 벌레가 낀 조합 갑옷의 파이어 브로우스레. 벌레가 약 십몇 년 전 번데기 시절 자주 썼던 조합이다. 대충 이런 악세다. 누워서도 가능한 초간단 날먹 콤보. 최근 겟앰프드를 해보려는 뉴비 조무래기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거 한번 해봐라. 게임머니 악세라 헐값으로도 날먹할 수 있다. 중요한 것은 허를 찌르는 한방.
다음. 쌀숭이의 도감을 보도록 하자. 사신의 장갑을 주로 사용하는 쌀숭이. 뭔가 오랜만에 꺼내는 벌신의 장갑. 이것도 딱히 스텝 밟을 필요가 없어서 누워서 하기 적당하다. 호. 판수짬을 헛되이 먹지는 않은 모양. 허나 단조롭다. 다음. 꺽반도 사용할 줄 아는 쌀숭이. 슬퍼 마라 쌀숭이. 상대가 벌신이 장갑이었을 뿐이다. 벌레 출현 소식이 동네방네 퍼지기 시작한 걸까. 슬슬 나타나기 시작하는 자유채널 암살단.
염력은 사나이의 기본 소양이다. 누워서 하는데도 오늘 폼이 상당히 괜찮은 벌레. 오늘이야말로 벌레의 인생 목표인 고수 채널 정복의 꿈을 이룰 수 있을지도 모른다. 허리 환자 벌레와 겨룰 첫 번째 상대는 의문의 고수 채널 회원 칸나. 사실 고수 채널도 특별하게 다를 것 없다. 허를 찌르는 날먹 한 방. 그거면 충분하다. 허리 환자의 허를 찌르는 천하의 못된 쓰레기 칸나. 붙었을 때 콤보단 한 방이면 된다. 비겁하게 허리 환자 상대로 거리를 내어주지 않는데 괜찮다. 녀석은 이제 기력이 없다. 즉, 기본기로 싸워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선 붙을 수밖에 없다는 것. 열심히 뻗어보지만 닿지 않는 벌레의 손. 결국 대머리가 된 허리 환자 벌레는 오늘 잠에 들 수 없다.